어디 가노? 여기 아니잖아. 여기잖아. <laughs> 시계 파는 데인데 여기는. 와, 여기 오랜만에 오네. 스타일. 왜, 왜 다 직원분들이 옆에 계시지?
뭐 문제 뭐 질문이 있어.
부담스럽게. 어?
이런 거.
그래서 아까 내가 평소에 비누로 맨날 씻다가 클렌징 폼 써보니까 좋더라고.
내가 말했잖아. 비누 안 된다고.
어, 하나 있어야 될 것 같다.
어, 이런 거.
느낌이 다르더라. 응?
이거는 뭐지?
응.
소금 같은 거 안 들어가.
응.
이거는 스크럽 있어요.
그게 뭔데?
좀 피부에 까지게 만드는 그런 거.
안 좋은 거가?
소금 같은 거. 그거는 피부 두꺼운 사람.
어.
우리는 이거면 돼.
니 립스틱 산다며.
응.
មានអីទៀតអត់បង
그래, 그래.
ក្រែមនេះបង
어때?
아, 이쁘다, 이쁘다.
해볼래?
아니, 내가 왜 보는데?
បាយអាចតេស្តអានេះតិចក៏បានដែរនេះអានេះត្រជាក់មាត់ហើយ smooth ហ្មង ចាបងប៉ុណ្ណឹង lip oil តែចូលស្អាតហ៎បង
នេះលាប ពីលើ ក្រែមធម្មតាបាន 와, 촉촉해졌어.
어, 그러네, 이쁘네. 그것도 사.
អាហ្នឹងជាប្រភេទពួកនេះឯងបងនេះតេស្តវាបើវាស្អាតស្អាត
이렇게 짜가지고 여기 색깔이 내 입술 자연하게 이쁘게 나오는 색깔이래.
어, 뭐 그런 게 있나?
어, 근데 아닌 것 같아.
어. 어.
ពីប៉ុណ្ណឹងឲ្យខ្ញុំញ៉ាំក៏បានដែរ
아빠 주위는 맛 좀 이뻐. 아니요.
ពណ៌រាងក្រហមបង
이거 하고 이거.
어, 그래, 두 개 사.
이거 위에 바른 거래.
어.
그냥 랭 바이 뭐. 아니면 뭐.
អាហ្នឹងដប់ប្រាំបី ដប់ប្រាំបីបង ពួកអាហ្នឹងដប់ប្រាំកន្លះ
아니 뭐.
두 개 사면 되겠나? 딱 됐네.
삼십 분 넘는데.
아, 괜찮다, 괜찮다.
អយ
빨리 사.
បងមានមានបងខាងខ្ញុំដែរតែបង ចាចាំចាំតិចណាបងខ្ញុំតម្លៃពេញហាសិបមួយកន្លះ discount ហ្នឹងសល់សល់ប្រាំមួយ សាមសិបប្រាំបង
미년. 자, 와, 내 입술 완전 이뻐졌어.
어, 완전 이쁘다. 여기 뭐 묻었다, 근데.
내가 여기 테스트했어.
어, 침 발라줄까?
음, 아니요.
지워줄 수도 있다. 내 침 발라줄게, 여기.
됐다, 괜찮다.
គឺឲ្យទៀតអូស្ពីតម៉េចនេះ បាស្នេហា ឃើញហើយបងគុំអរគុណច្រើន
네. <laughs>
자, អរគុណ ចា
បង ចាហេងហេងបង ចាអរគុណជើញ
와, 김치 화장품 잘 샀다.
너 오빠 셔츠 사면 되겠다.
어,
내 입술 봐봐, 완전 시원해.
완전 촉촉하네.
응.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펍스트리트 조용하네.
늦, 늦게 나온다 사람들. 지금 여섯 시 반인데.
캄보디아 불교 국가라서 그런 것 같다. 와, 여기 뭐 좀 많네. 저는 운동할 때 입을 티가 필요합니다. 그 나시 입고 운동하니까 이 겨드랑이 안쪽이 쓸려가지고 피가 나더라. 그래서 사람들 운동할 때 겨드랑이 그 부분 넓은 거 입는 건가?
그럼 어떤 테이사?
나시 말고 그냥 반팔 티면 될 것 같은데, 면 말고, 면, 면이라 해야 되나? 뭐 이런 거 말고 좀 가벼운 거, 땀 빨리 마르고 있잖아.
어떤 거?
그 왜 그, 그 좀 쫀쫀한 거.
어디였지?
몰라.
여기였다.
여기라고?
어.
그 사람 없네. 근데 어, 맞나?
응.
근데 사장님이 달라.
이런 거?
어, 이런 거. 축구 유니폼 말고.
오늘 소리 민아 아트룩 아야.
어, 그런 거, 그런 거.
아디다스.
어.
아.
흰색 없나?
흰색?
달리기 할 때 좀 해 뜨면 안 덥게.
미 로보서 온.
아, 아, 싫어. 이거 너무 화려해.
아, 요.
와, 색깔이 별로 마음에 안 드네.
그러게.
회색, 회색도 괜찮을 것 같다. 어, 흰색 시원하다, 흰색. 흰색 보자. 흰색 다 잘 안 찾나 보다.
응, 너무 낡았어.
어, 이것도 여자 거야.
작네.
여자 거다, 여자 거. 와, 진짜 낡았다.
안 된다.
엄미안 해.
그래, 가자. 아건.
아, 이거 단골인데, 이거 사고 싶었는데. 어, 이것도 뭐 있네. 그 스타일.
어, 그래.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
민 버스 원.
어, 흰색 아니어도 괜찮을 것 같다.
មានពណ៌ផ្សេងអូនចង់បានសាយអី ឆែកសុំឆែកតិចណាអានេះអឹមតែ អឹមក៏បានដែរតែ គាត់ចិត្តធំ ចាំតិចចាំបងតិចណាអូន
L L បង R L 자,
와, 많이 갖고 왔다. 어, 회색도 괜찮다, 회색. 검은색도 괜찮고. 검은색 사야겠다. 야. 흰색 없으면 검은색이지.
ពួកនេះប្រើប្តីបងគាត់ប្រើពីបីឆ្នាំអត់ទាន់ឃើញ
M이 낫나? L이 낫나?
L이 낫다.
ត្រូវហើយ
맞나? 이거 사면 되겠네.
응, 괜찮아. 저는
어, 괜찮다. 땀 빨리 마르겠네.
입어봐도 된대.
이거 볼까? 그래? 어, 딱 맞는 것 같은데?
어, 어울려.
딱 맞나? 운동할 때 이거 입으면 되겠지?
어때?
편한데? 안 쓸려.
쓸릴 것 같나? 그래, 오케이.
응.
니 만 뭐?
와.
អានេះឲ្យបីម៉ឺនប្រាំបង អានភីសា យកពីរជួយ ទិញមកគូ មកជួយទិញមកគូទៅមកលក់ឲ្យប្រាំមួយម៉ឺន
어? 비싸네. 오, 표사 고릴라, 어.
너무 비싸요.
ភីសា <laughs> អ ត់ភីសាទេបឺហ្គើ
<laughs> 안 비싼데.
빨라បងខ្ញុំមួយមិនដាក់ថងហ៎បង
ចាអរគុណ ចូលអត់ទិញអី
어, 끈질한, 빠.
ខ្ញុំអត់ទេបង
ចូលចិត្តឆ្មាមែន ចា
념 쫓아 치마. 빠, 우럼 치마 찌란, 빠. 빠.
ទៅផ្ទះចាំ ឆ្មា
어, 치크발, 치마 찌란. 백그라우이 좀 크니요.
អរគុណ
ចាអរ អរគុណបង
아. 야, 이거 사람 왜 이렇게 많노?
អូ
집에 가야지.
에? 뭘 먹어야 된다.
뭐 먹노?
마시든가.
목마르긴 하다, 좀. 와, 저기 봐, 산타다. 선물 주려고 그런갑다. 가서 선물 달라 할까? 와, 신기하다.
자전거가 타자 타가 있어.
아이스크림 먹을래?
아이스크림?
어.
어, 그렇지. 어디 들어올까? 페이스북 가볼래?
어, 가보자. 와, 사람 진짜 많다.
게임도 하네.
아,
게임 안 할래?
해.
안 할래.
왜? 하고 싶으면 해. 하자.
아니, 아니. 먹는 게 없나?
뭘 좀 많네. 꼬지도 있고, 마실 것도 있고. 아, 좀만 사 먹자.
밤 아이스크림.
그래, 맛있겠다.
រសជាតិអីដែរនេះរសជាតិដើម
어, 초코 할래, 초코.
초콜릿?
어.
만 뭐.
어디 앉아서 먹자.
커피 마시자고?
어디 앉아서 먹자.
아,
짠. 여기 트나웃 나무로 만들었어.
어. 아, 숟가락.
어.
아니, 뭐라?
오, 새콤하네.
맛있나?
맛있어.
어. 맛있네.
와.
초코 아이스크림 제일 좋아. 맛있다.
맛있어? 나도 한 입만.
줄 건데.
아, 한 입 줘. 내가 줬는데. 오빠, 저기 큰 콤에 사진 찍고 싶어.
어? 가자, 가자.
가자.
분명 이거 어린애들 사진 찍는데, 네가 사진 찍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애들아, 사진 사진 찍게!
오빠가 크리스마스 느낌 안 온다며.
이렇게.
여기 좀 나나.
어, 여기 좀 나네. 크리스마스 같네. 와, 산타다, 산타.
어.
와.
산타 못생겼어.
못생겼다고?
어, 선물 안 줘.
<laughs> 선물 안 좀 못생겼나?
어.
저 산타 요 사진 찍을래? 애들이랑 같이 찍을래?
아니요, 됐어.
왜? 왜 옆에 서봐야 사진 찍어줄게, 산타 옆에.
아, 아니야, 안 찍을래.
왜?
안 찍어.
산타 옆에 가면 서봐, 사진 찍어줄게.
안 찍어요.
왜, 안 보자.
안 찍어. 안 찍고 싶어.
<laughs> 왜? 그럼 나랑 같이 보자, 같이 찍자.
아니, 됐어.
왜? 나 찍어줬는데.
저기 더 큰 거 있는데 왜 안 찍고 여기 왜 작은 거에 폼 있잖아.
큰 거 어디인데?
됐다.
저 한번 보자.
찍어줄게.
자, 나 찍어줘.
하나, 둘, 셋.
자, 김서봐 찍어줄게. <laughs> 애기들 쳐다본다. <laughs> 웃기다. 자, 김치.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김치. 곰, 곰도 가서 찍을까?
하고 너 추억이잖아.
뭔 소리고?
추억이야, 추억.
무슨 추억이야. 이제 곰이랑 사진 찍고 싶은 거잖아.
추억이라니까, 추억.
서봐, 내가 찍어줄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온나, 됐다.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됐다, 온나. 어, 왜? 좋나?
아우.
추억 맞나, 이거?
됐다. 가자.
아, 이제 하고 싶은 거 다 했네. 산타랑 사진 찍어야 되는데, 어떡하노? 아, 아까 조그마한 산타랑 찍었지?
어.
어, 저기 큰 산타 있는데 큰 산타랑 찍을래. 하늘 위로 점프해가지고 올라타. <laughs>
어, 산타 내려왔다. 같이 나오자.
같이 나오게? 어, 어, 아, 산타랑 같이 나오겠네.
귀엽.
나랑 같이 나오게 안 되나? 김치, 김치. 찰칵, 됐다.
오빠도.
나 안 찍어도 돼.
나 찍어야 돼. 같이, 같이.
아, 김치.
됐나?
아, <laughs>
아, 구경 잘하고 가네.
어, 이제 뭐해? 집에 가?
집에 가야지. 피곤하다. 사진 잘 찍었네, <laughs> 크리스마스 제대로 기분 냈네.
어, 찍어야지.
여러분, 그럼 오늘도 시청해 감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가자.